다 함께 큰 목소리로 김선빈! 김선빈 선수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고요.
우리들이 가면
호건이가 직접 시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외쳐볼까요? 전상현! 자, 전상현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에 올라와서 전상현 선수에게 필요한 공은 단 11개의 공뿐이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였어요. 어땠습니까?
최근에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자신 있게 던지자 했던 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단 세 타자만을 상대했는데 특히나 첫 번째 타자 오윤석 선수를 상대할 때 정말 인상 깊었어요. 슬라이더 3개 보여주고 마지막에 빠른 공으로 결정구까지 굉장히 공격적인 피칭을 보여주는데 좀 어떤 이런 사인과 좀 어떠한 얘기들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원래 동원이 형이 마지막에 이제 슬라이더 사인을 했는데 제가 직구 자신 있어서 힘들어서 직구를 던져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는 전상현 선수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첫 3승 아니에요, 데뷔하고?
네, 처음.
자, 전상현 선수는 데뷔하고 첫 3승을 달성했습니다. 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본인도 좀 지금 가물가물했던 것 같아요. 어때요? 첫 데뷔하고 첫 3승.
네, 20년도에 2승을 했었는데 올해는 첫 3승을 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요즘 참 버거운 분위기, 우리 투수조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요. 양현종 선수가 오고 특히나 제가 SNS에서 봤는데 양현종 선수 생일날 우리 전상현 선수가 케이크를 양현종 선수 얼굴에 이렇게 파묻는 그런 또 모습도 보여줬는데 확실히 분위기가 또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때요?
현종이 형이 오고 나서 엄청 팀 분위기도 좋고 많이 이제 이끌어 주시니까 잘 따르고 저희가 잘 하는 것 같아요.
팬들의 응원, 육성 응원도 좀 어떻습니까?
저는 항상 육성 응원에 힘이 더 생기는데 그래서 많이 와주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우리 전상현 선수의 유니폼을 들고 계신 분들 계시는데 이제 또 잠실로 넘어가잖아요.
네네.
좀 선수단의 각오 전해주시죠.
항상 잠실 경기는 저희가 팬분들이 많으신데 많이 와주셔서 꼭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팬들 사진 담아가시라고 머리로 하트 한번 보여줄까요? 네. 머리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이싱을 했지만 하트 보내드립니다. 전상현 선수가 나왔습니다. 함께 전상현. 이어서 바로 우리 캡틴 김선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야, 오늘 주장의 품격을 보여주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멀티히트 경기 승부처가 되었던 7회였는데 결승타를 내어냈습니다. 네, 어땠나요 오늘 경기?
제가 어제랑 그제 잘 못해가지고 팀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오늘 좀 그 부담감을 좀 떨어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도 뭐 계속 꾸준히 우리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김선빈 선수인 것 같은데 처음에 좀 변화구를 지켜보고 이제 빠른 공을 휘둘렀던 것 같아요.
네.
딱 김선빈 존에 떨어지는 그런 안타였거든요.
네.
좀 어떠한 이런 공격으로 들어갔는지.
일단 제 뒤에 성범이가 있기 때문에 좀 마음 편안하게 쳤던 게 좋은 결과로 나온 것 같습니다.
확실히 또 박동원 선수도 오고 성범 선수도 오고 하니까 어느 정도 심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이제 또 막 파울 타구 같은 경우에도 좀 굉장히 홈런성 타구도 많이 나오고 홈런도 벌써 하나 기록했잖아요.
네. 네.
황대인 선수와는 좀 이런 홈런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요. 최형우 선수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최형우 선수와 좀 어떤 얘기 나누고 있나요?
올해 홈런 하나도 못 칠 것 같다는 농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계속해서 이렇게 경화 분위기가 좋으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잠실로 넘어가잖아요.
네.
또 많은 팬분들 오실 텐데 우리 주장으로서 각오 한마디 전해주시죠.
일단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할 테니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함성을 보내주시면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할 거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 앞에 또 유니폼 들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하트 한번 거리로 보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선빈 선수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김선비!
자, 오늘도 정말 많은 팬분들의 응원 덕분에 기아 타이거즈가 KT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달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팬 여러분들의 높은 텐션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잠실 가시는 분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우리 승려분들 가셔서 기아 타이거즈 승리 꼭 챙겨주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서은국 응원단장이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내 아나운서 김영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진짜로 잠실 오실 거예요? 잠실 오신 손 한번. 내가 기억했다, 내가 기억했어. 잠실에서 만납시다. 자, 여러분들.